안녕하십니까. 본질을 투시하는 비법 본투비 통합과학의 <laughs> 안성진입니다. 제가 <laughs> 원래는 그동안 이투스에서 이제 지구과학 강의만을 서비스를 해와가지고 항상 본투비 지구과학의 안성진입니다 했었는데 이렇게 통합과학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니까 또 새롭네요. 어, 일단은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중학교 삼 학년이 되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한 통합과학 학습 가이드 영상입니다. 어, 최근까지의 발표에 의하면 통합과학으로 이제 수능을 보게 될 친구들인데요. 어, 이 때문에 이 통합과학에 대한 부담과 관심이 많아졌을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 이 통합과학이란 어떤 과목이며 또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어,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가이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만나서 반갑고요. 어, 일단 저에 대한 소개를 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되면 이제 배우게 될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상에서의 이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에 대한 설명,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이 통합과학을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에 대한 소개 한번 드릴 텐데요. 자, 일단 이름은 안성진이고요. 한국교원대학교 지구과학교육과를 졸업한 지구과학 전공자입니다. 이 한국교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교사를 지망하는 친구들이라면은 한 번쯤 들어봤을 그런 학교인데요. 아무튼간에 지구과학을 전공한 전공자고요. 졸업과 동시에 서울시 교육청의 임용고시에 합격을 하여서 오 년간 서울 경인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일을 하다가 이투스로 이적을 하였고요. 현재는 이투스에서 지구과학 강의를 하고 있으며 현재 수강생 수 기준 지구과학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비에스아이에서도 저의 강의가 서비스가 되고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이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과학이라는 이 과목 자체는 이미 중학교에서도 배우는 과목이기에 아마 어떤 과목인지는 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 과학이라는 과목을 또 세분을 하면, 음, 더 자세하게 나누면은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으로 나뉜다더라 라는 것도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뭐가 붙어 있어? 그지? 통합이 붙어 있잖아요. 그죠? 이게 괜히 붙어 있는 게 아니겠지요. 그죠? 중학교 때 배우는 과학 같은 경우에는 단원별로 이제 물리에 해당하는 단원, 뭐 화학에 해당하는 단원, 뭐 생명과학에 해당하는 단원, 어, 이런 것들이 각각 따로 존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통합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과목 간의 어떤 장벽을 허물고 대신에 이제 어떤 주제를 놓고서 그 주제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과정에서 물리에 해당하는 내용과 지구과학에 해당하는 내용을 동시에 학습을 하는 등 어, 분야 간의 통합이 이루어지는 어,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원에 따라서 이 지구과학과 화학에 결합되는 그런 단원도 있고 물리와 지구과학이 결합되는 단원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죠. 그래서 통합과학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는 거고요.
이 교육과정을 연구하고 개발하며 이 수능을 출제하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발표 내용에서도 이 통합과학이라는 이런 과목에 대해서 이 과학의 기초 지식과 개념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면서도 빅 아이디어, 큰 아이디어, 어, 이 빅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물리학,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과 같은 이런 과학 영역을 관통하고 통합하는 내용으로 구성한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는데요. 한마디로 어떤 주제를 중심으로다가 이 물리, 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의 분야를 막론하고 핵심적이고 기초적인 지식들, 이걸 이제 빅 아이디어라고 이야기를 한 건데 어, 이를 중심으로 학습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통합과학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좀 전에 이 교육과정평가원에서 통합과학을 이제 빅 아이디어를 중심으로 물화생지의 영역을 관통하고 통합하는 내용으로 구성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어. 이 빅 아이디어는 이 각 과목의 핵심적이고 기초적인 그런 지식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러한 내용들 위주로 교과가 구성이 된다라는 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 이 통합과학에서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고등학교 이 학년에서 이제 일반 선택 과목인 물리학과 화학 그리고 생명과학과 지구과학을 좀 더 심도 있게 학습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중학과학을 기반으로 이제 좀 더 확장된 어, 그런 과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어, 빅 히스토리적 구성이라는 것인데요. 히스토리가 무슨 뜻이야? 아, 그죠? 역사라는 뜻이죠. 그죠? 지금 현 교육과정의 통합과학에서도 어, 이런 빅 히스토리적 구성이라는 이런 특징은 좀 두드러지는 그런 특징인데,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통합과학이 어떤 주제를 놓고서 이제 그에 대해 설명하는 과정에서 물, 화, 생, 지 다양한 분야의 개념을 학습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그 주제, 어, 그 주제 자체가 우주의 탄생부터 시작해서 시간이 흐름에 따라 뭐 어떤 입자들, 어떤 뭐 물질들이 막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뭐 또 태양계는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또 생명체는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가라는 식으로 어떤 큰 역사적인 맥락이 있어요. 그래서 이 빅 히스토리적 구성을 갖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뭔가 역사적인 그런 흐름을 갖는 주제들을 대상으로 한다. 이해되시겠습니까? 어. 그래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이 기존의 어떤 통합과학의 이런 빅 히스토리적 구성과는, 구성과는 조금 달라질 수도 있기는 하지만은 지금 발표된 이 통합과학에 대한 어떤 성취 기준들을 살펴봤을 때 여전히 어, 다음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이 빅 히스토리적 구성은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그 밖에 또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의 통합과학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일단 내신 측면에서 변화가 조금 있었는데, 기존에는 이제 상대평가로 구 등급제로 운영이 되고 있었다가 이제 이제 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에서는 오 등급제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는 통합과학뿐만 아니라 모든 과목에서 동일하게 변경된 사안이고요. 어, 오 등급제면은 예컨대 백 명의 학생들이 시험을 봤을 때 일 등부터 십 등까지는 일 등급, 그리고 십일 등부터 삼십사 등까지는 이 등급, 그리고 삼십오 등부터 육십육 등까지는 삼 등급, 육십육 등부터 구십 등까지는 사 등급, 구십 등부터 백 등까지는 오 등급입니다. 따라서 예컨대 기존에는 딱 중간이었어서 오 등급이던 학생이 이 체계에서는 이제 삼 등급이 되는데요. 와! 단순히 이제 등급이 다섯 등급에서 삼, 아니, 다시 얘기할게요. 오 등급에서 삼 등급으로 바뀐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아, 등급이 오에서 삼으로 바뀌었다라고 막 좋아할 건 아니죠. <laughs> 그죠? 대신에 꼴등이 어, 기존에는 구 등급이었던 것에서 이제 오 등급으로 바뀐 거니까요. 그죠? 어찌됐건 경쟁을 해야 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 일 등급이라는 등급 자체가 원래 기존에는 사 등 안에 들어야 받을 수 있는 등급이었다면 이제는 십 등 안에 들어도 받을 수 있는 등급이 되었기 때문에 이 일 등급이라는 등급을 받기는 조금 더 수월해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대신에 이 등급 이하의 등급의 가치가 좀 낮아지게 되면서 똑같은 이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기존 체계에서의 이 등급과 그 다음에 이렇게 오 등급제에서의 이 등급은 좀 많이 차이가 나게 되겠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번 교육과정에서의 가장 충격적인 변화 중 하나죠. 그죠? 바로 일 학년 때 배우는 이 통합과학이 수능 과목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laughs> 물론 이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자체가 아직 완전하게 확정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계획이 변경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하지만 일단 통합과학으로 수능을 본다라는 사실은 거의 확정된 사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문과, 이과 구분 없이 모든 학생들이 통합과학과 통합사회를 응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수능은 기존과 동일하게 상대평가 구 등급제로 운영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뭐 시험 범위라든가 아니면 평가 방식 외에 뭐 시험 시간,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시간만큼 시험 문제를 풀 거냐, 그 다음에 문항수 몇 문제가 나올 거냐, 이런 것들은 아직 전혀 발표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니 저러니 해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아니 그래서 내가 이 통합과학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뭐 그런 거겠죠. 그죠? 자, 일단은요, 첫 번째, 과학은 절대로 단순 암기하는 과목이 아닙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의 핵심은 이 문과와 이과의 구분을 없애자는 것이지만, 어, 그래도 이 기존의 문과 성향의 학생들 그리고 이과 성향의 학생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문과 성향의 학생들이 과학 공부를 할 때 주로 보이는 특징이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개념을 학습을 할 때에도 그리고 문제풀이를 하는 과정에서도 그냥 암기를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어? 나 이거 틀렸네. 이거 외우고 넘어가면 되겠군. 외우고 넘어가는 이런 식.
하지만 과학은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정말 절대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아, 물론 이 과학도 내용에 따라서 그냥 받아들이고 암기를 해야 되는 내용도 분명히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내용들은 개념 하나하나를 학습을 할 때 그 개념의 원리를 이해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응용을 할 줄 알아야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예컨대 A는 B다 라는 걸 학습을 했을 때 A가 B가 되는 그 논리적인 이유를 이제 저와 같은 강사나 아니면 선생님들이 막 이렇게 설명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걸 이해를 하고 새로운 문제 상황에 따라서 그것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두 번째, 어, 주제에 따라서 일반 선택 수준, 즉 물화생지 있죠? 어, 그 물화생지 정도로 좀 심화된 문제들이 출제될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내신에서든 수능에서든 마찬가지인데요. 특히 내신 과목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내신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해당 부분 시험 문제를 내는 선생님이 해당 부분의 전공자인 경우 여러분들이 그 분야에서 이렇게 좀 더 의미 있는 생각을 해보길 바라는 마음에서, 그리고 이 과목에 대한 어떤 애정을 담은 그런 마음에서 교과서에 직접적으로 쓰여져 있진 않지만 우리가 교과서를 통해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추론을 하여 답을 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을 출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이제 추론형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보통 여러분들이 과학 공부를 하면서 가장 어려워하는 유형이 바로 이런 추론형 문제예요. 아무래도 교과서에 직접적으로 서술된 내용이 아니다 보니까 어? 난 이런 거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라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워하는 것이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배우진 않았어도 우리가 배운 내용들을 재료로 해서 추론을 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문제는 얼마든지 출제가 가능하다는 것. 그리고 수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통합과학 교과서에만 쓰여있는 내용들만으로는 분명히 변별이 쉽지 않을 거예요. 어쨌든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들을 막 이렇게 구분을 해가지고 너는 일 등급, 너는 뭐 이 등급 이런 식으로 이제 변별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통합과학이라는 내용 자체가 그렇게 막 어려운 그런 내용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것이 쉽지가 않을 것이다. 그래서 뭐 잘하는 학생들 사이에서도 뭐 되게 잘하는 학생이랑 어, 잘하지만 뭐, 음, 조금 이렇게 부족한 그런 학생들을 구별을 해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쉽지 않을 거라 이 말입니다. 왜냐면은 어, 굉장히 잘하는 친구든 그냥 적당히 잘하는 친구든 내용이 너무 쉬우면은 둘 다 만점을 받아버릴 것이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제 그런 점이 어, 이제 수능 시험을 운영하시는 어, 그런 분들 사이에서 어, 굉장히 어려움이 될 텐데, 어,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이런 심화된 그런 부분들까지 출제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린 그런 추론형 문제들이 있죠. 어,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출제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경우 이 통합과학이 중학과학과 일반 선택 과목 사이의 어떤 다리 역할을 한다라는 특징상 일반 선택 과목을 선택했을 시에 배울 내용을 추론해야 되는 정도까지 출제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건 통합과학이라기보다는 더 이제 위에 있는 물화생지 정도 수준쯤 되는 그런 개념 아니야? 라는 그런 애매모호한 약간 그런 의심이 드는 그런 문제들 정도까지 출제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아시겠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이에 대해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 개념 하나하나를 학습할 때에도 좀 원리적으로 학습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필요한 내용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심화된 학습을 할 필요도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는 추후 제가 개설을 할 통합과학 커리에서도 충분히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인데요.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통합과학이 빅 히스토리적인 구성이라고 했죠. 따라서 우리가 이 각각의 개념을 원리적으로 학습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뭔가 전체적인 스토리, 즉 우리가 배우는 이 통합과학이라는 과목의 어떤 전체적인 맥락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개념이, 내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개념이 어떠한 스토리에서 어떠한 맥락에서 나오는지를 이해하고 있어야 이 문제가 나왔을 때 이 문제의 의도가 보이고 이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끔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거든요. 이해되시겠습니까? 하지만 뭐 이러니 저러니 해도 일단 당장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건 뭐야? 그지? 바로 중학과학을 열심히 탄탄하게 공부해 두는 것입니다. 통합과학은 중학과학을 베이스로, 중학과학을 기반으로 하여서 확장이 된 과목입니다. 중학과학이 부실해가지고는 통합과학을 절대로 공부할 수가 없습니다. 아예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아시겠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선행학습 어, 이런 것보다는 일단 여러분들이 지금 학습을 하고 있고 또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 되면 학습하게 될 그러한 중학과학의 내용을 꾸준히 복습을 해주시면서 기초를 좀 탄탄히 해두시라라는 말씀 진짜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믿고 따라오면은 안심하고 이 통합과학을 공부할 수 있도록 저는 벌써부터 어, 교재 준비를 하면서 이 교육과정을 정밀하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 강의는요, 정말 많은 장점이 있지만 가장 큰 특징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백 퍼센트 어, 제가 손수 수작업으로 만들어낸 여러 시각화 자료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남들한테 이러한 자료를 만드는 과정을 설명을 해줘도 잘 못 따라할 정도로 굉장히 고급 기술과 <laughs> 그 다음에 많은 수고를 거쳐서 이 자료들을 제작을 해가지고 학생들의 어떤 직관적인 이해를 돕는다라는 게 제 장점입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이러한 제 장점이 통합과학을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꼭 고등학교 들어갈 때가 되면 안성진의 통합과학 강의 <laughs> 잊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이제 이 설명의 대상이 되는 여러분들이 지금 중학생이다 보니까는 제가 말을 굉장히 천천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평소 진짜로 강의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것보다는 훨씬 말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laughs> 아시겠습니까? 아무튼 간에 그거 참고로 조금 알아두시고요. 자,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이공이이 개정 통합과학에 대한 안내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마치기 전에 이 작년 수강생들의 수강 후기 중에서 굉장히 좋았던 수강 후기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 이제 지구과학 강의를 수강을 했고 이제 개념 강의 수강 후에 바로 일, 이 등급에 진입한 어, 그런 수강생인데요. 후천적 천재를 만들어주는 본투비 지구과학이라고 <laughs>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게 평하면서 어, 제 강의의 장점을 이렇게 써주었는데, 일단 첫 번째, 어려운 개념도 시각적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강의에서 활용하는 각종 시각화된 자료들에 대한 평이 우리 수강생들 사이에서 대단히 좋습니다. 저의 가장 장점이 이 강의 내용에 대한 시각화라고 하는 그런 수강평들이 많아요. 이로 인해서 어려운 개념도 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제 강의의 모토라는 거, 그러니까 제 강의의 목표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모토라는 말이 여러분들한테 좀 어려울까 봐 수정을 좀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개념을 맥락적으로 이해하는데 큰 도움을 얻었다라고 평을 해줬습니다. 저는요, 강의를 할 때 단순히 지식을 나열하는 것에 그칠 게 아니라 이 교육과정의 맥락이 어떠하며 해당 개념이 어떤 맥락에서 서술되고 있는지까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면서 교육과정의 맥락 안에서 개념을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의 설명 방식이 통합과학에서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저의 수업을 듣고 나면 시험 문제를 풀 때 뭔가 엉뚱하게 생각하는 일이 확연하게 줄어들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원리 중심 설명이라는 지금 표현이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개념 하나하나를 가르칠 때도 그냥 외워가 아니라 아, 그 개념의 원리를 굉장히 차근차근 그리고 납득할 수 있게 어, 설명을 드리면서 뭔가 이 시점 가장 트렌드에 맞는 그런 강의를 제공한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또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 이 열정이라는 단어를 빼놓지가 않는데요. 제 강의를 듣게 되시면은 어? 제가 강의에서 사용하는 자료 하나하나마다 그리고 저의 교재 구석구석마다 저의 열정을 온전히 <laughs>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여러분들이 저의 강의를 통해서 이 통합과학의 본질을 꿰뚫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강의를 준비하고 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 나중에 이제 통합과학 어, 준비하게 됐을 때 꼭 저의 강의 찾아주시고요. 어, 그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성진이었습니다.